네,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국회 임명동의안 처리 일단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네, 국민의당이 대승적 차원에서 협조하겠다 이렇게 결정해서 어, 내일 이제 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국민의당 원내 대변인이시죠. 최명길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최명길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어, 오전 오후로 두 차례 의총이 열렸고요.
네.
어, 격론이 오간 것으로 지금 뭐 전해지면서 결국은 대승적 차원에서 협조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혔는데 어, 뭐 협조하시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어, 김동철 원내대표가 직접 발표를 했는데요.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어, 인준안 처리에 대승적으로 협조한다는 걸로 결론이 매듭이 지어졌는데 사실 격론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네. 어떤 이제 어, 네,
어, 국민의당이 제기했던 여러 요구들이 사실 하나도 충족이 안 됐는데 조건 붙이지 않고 절차를 진행시키로 한 건데 어, 바른정당도 어, 국민의당과 비슷한 입장 갖고 있기 때문에 말씀대로 어, 내일 오전 중에는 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될 거고 오후에 인준 표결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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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사실 청와대가 이제 문제를 먼저 풀기를 기다렸던 건데 이 사안을 무슨 자존심 문제 같은 걸로 끌고 가서 좀 어렵게 하니까 당내 반발도 있었고 지지자들 그 뭐 원망도 있었지만 국민의당이 원내지도부가 먼저 풀어버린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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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선 의원들 중에서는 이제 뭐 강경한 입장을 좀 내놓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고, 중진들 의원, 뭐 천정배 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어, 이낙연 후보를 어, 인준을 반대할 경우 어, 지지 기반인 호남에서 회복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들을 주로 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뭐 초선, 재선, 중진 뭐 이런 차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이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푸는 게 합리적인 것이냐를 놓고 격론이 오갔던 게 사실이고
네, 네. 호남에서 어, 어쨌든 뭐 국민의당이 지지 기반인데 거기에서 어, 일단 뭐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도 또 이낙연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준을 통과해야 된다는 그런 여론이 높기 때문에 어, 그런 여론을 분위기를 무시할 수만은 없었다 이런 분석인데요. 동의하십니까?
그런 분위기도 있지만 정당이라는 게 이제 지지자들의 그 이 원하는 바를 결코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고 지지율을 먹고 사는 것인데 사실은 국민의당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의 의사를 반하여 지지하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뜻을 따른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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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렇게 한 것이죠.
네,
어, 앞으로도 많은 인사검증이 앞서 저 줄지어 있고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관문은 어느 정도 어, 정말 양해를 해준 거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앞으로 많은 일들이 남아있죠.
문재인 대통령은 어, 지금의 논란은 준비 과정을 거칠 여유가 없었던 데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에서 야당 의원들과 국민께 양해를 당부드린다. 이러면서 이제, 어, 공약을 뭐 후퇴시킨 건 아니다. 이런 입장을 또 밝혔는데 어떻습니까?
글쎄요, 굳이 뭐 어떠냐고 평가를 묻는다면 사실상 그 오 대 인사원칙은 수정된 걸로 봐야 됩니다.
아, 네.
그렇지만 이제 대통령께서는 기본 정신 훼손하지 않으면서 구체적인 인수를, 인사를 마련하겠다 이런 말도 했고요.
네.
그러면서 예외 없이 배제되는 그런 원칙은 없다 이렇게 분명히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탄력적으로 적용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걸 달리 표현하면 예외를 인정하겠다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공약은 지키지 못한 게 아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뭐 국민들 눈에는 이게 원칙을 수정한 걸로 그 받아들이는 거고요.
네.
사실 원칙이라는 건 수정될, 얼마든지 수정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국민이 양해를 한다면요.
네.
그래서 그런 수정된 기준 뭐 만들어서 적용하면 뭐 되는 것이니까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과정에서 여야 간 인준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을 인준이 정치화됐다 이렇게 규정을 했는데 이거는 협치하는 자세는 좀 모자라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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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아들이, 야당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지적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네. 문 대통령은 어, 후보자의 국회 인준이 늦어지고 정치화되면서 어, 한시라도 빨리 총리 후보자를 지명하고자 했던 어, 자신의 노력이 허탄한 일이 됐다 이렇게 했는데 그 정치화라고 하는 부분이 어, 대통령이 좀 이렇게 먼저 어, 제대로 된 인사를 내놓고 그랬으면은 이런 문제가 없었을 텐데 야당한테 좀 책임을 돌리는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그런 거죠. 하여튼 뭐 그런 평가와 말씀을 한 거에 대해서 어, 길게 볼 때 국민들이 이런 자세를 어떻게 평가할지는 뭐 경론이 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국민들이 판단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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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위장전입 그 기준과 관련해서 이천오 년 칠월 이후에 위장전입 관련자는 어, 후보자에서 배제하겠다. 이런 이제 기준을 청와대 뭐 전병헌 정무수석도 그렇고요. 이렇게 제시했는데 이 기준은 어떻게 납득할 만한 기준입니까?
글쎄 어떤 기준도 없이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한 것보다는 낫죠.
네.
그런데 총리 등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시작된 게 이천 년인데 그 이천 년을 기준점으로 하지 않고 인사청문회 그 국무위원 전체로 확, 확대된 게 이천오 년인데 이천오 년을 기준점으로 한 것이 과연 합리적인 건지 그건 잘 설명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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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이천오 년 이전에 있었던 위장 전입 중에는 노골적인 부동산 투기만 문제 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결국 위장 전입에 대한 기준은 크게 완화된 거잖아요.
그랬죠. 네. 네.
이게 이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건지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봐야지 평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야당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좀 완화된 기준, 이런 기준이었다면 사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도 어, 낙마한 인사들, 위장전입 때문에 고, 어, 곤혹스러운 뭐 고충을 겪은 인사들도 사실 다 어, 기준에 뭐 적합한 인사들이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준을 제시하면 야당 입장에서는 좀, 어, 검증의 공세라든지 이런 거 하기에 좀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구체적인 안을 내놓고 나서 어, 평가할 일이고요.
네. 네.
어, 청와대가 후보자를 선정하는데 그 적용하겠다는 기준이라는 게 있는 것이고, 어, 국회에 와서 인사청문회 검증 과정에서 적용되는 기준은 전적으로 그 순간에 국민들이 만드는 기준이기 때문에요.
네. 네.
그거는 국회가 알아서 할 몫입니다.
네. 어, 내일 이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하게 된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어, 자유한국당은 지금 반대 기류라서 자유한국당 없이 그러면 이걸 어떻게, 어, 채택하게 되는 겁니까?
네네.
만약에 끝까지 반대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유한국당이 이제 그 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 자체를 반대를 할지, 어, 보고서 표결에는 응하되 반대 의견을 그 보고서에 명, 병기를 하면서 어, 채택 반대 의사를 표명하게 될지, 그것은 어, 아직은 알 수 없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가능하면 어, 자유한국당까지 참여하는 그 결정이 이루어져서 보고서 채택을 하고 인준 표결에 들어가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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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제 보고서에는 어떻게, 어, 부적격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서 채택을 하고 표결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까?
각 당마다 그 보고서에 채택될 내용을 넣는 부분은 각 당마다 입장이 다르겠죠.
네.
이건 이제 오늘 중으로 조정해야 되는 부분.
네. 어, 지금 국민의당 쪽에서는, 어, 어떻습니까?
미흡한 부분이 있다. 뭐, 뭐 이런 부분들을 쭉 명기를 하면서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인사권자 그리고 공약 당사자의 그 입장 표명이 있어야 한다.
네. 네.
이런 내용들을 포함시키게 되겠죠.
네. 네. 그렇게 이제, 어, 심사경과 보고서를 채택하면 내일 이제, 어, 곧바로 이제 본회의를 열어서, 어, 인준 표결에 들어갈 텐데, 어, 대,
내일 오후 두 시에 인, 저 본회의가 예정이 돼 있으니까요.
네.
네.
어, 대승적 차원에서 협조하겠다. 이 얘기는, 어, 당론으로, 어, 어, 이낙연 총리 후보자를 뭐 찬성하겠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도 됩니까?
그런 뜻하고는 다른 얘기죠.
어떤 뜻? 어, 이건 지금, 어,
인사청문 절차를 진행하는 거에 협조를 하겠다는 거죠.
네. 투표는 사실 무기명 투표니까요.
물론이죠.
네.
인사투표에 관해서 당론을 정해서 누구를 찬성하라 반대하라고 정하는 것은 대의민주주의, 의회민주주의의 원칙에 맞지도 않고요.
네. 네.
실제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부결될 가능성, 그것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겠군요.
전혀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 의원, 의원들이 이백구십구 분의 자율적 판단에 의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네. 어, 뭐 일각에서는 국민의당이 어, 절반만 그 반대표를 던져도 사실 자유한국당이 모두 어, 반대할 경우에는 어, 통과가 어렵다 이런 전망도 있어서요 말이죠.
그럴 수도 있지요.
네.
그러나 뭐 저 이낙연 총리 후보자가 어, 언론계 생활을 하면서 그 보여줬던 여러 가지 덕목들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나 뭐 그 사적 인연을 넘어서 그 그분이 일하는 그 과정에서 이렇게 어, 연을 맺어서 알고 있었던 분들이 많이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평가가 작용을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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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사실 그렇게 이제 어, 표결까지 갔는데도 부, 어, 뭐 만약에 어, 부결된다면 그 후폭풍도 사실 또 어, 만만치 않을 거라는 음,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요.
그 부분은 뭐 미리 예단하고 얘기할 필요는 없는 일 같고요.
네.
그런 일이 만일 벌어지게 되면 그건 그때 일이죠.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이제 이낙연 뭐 총리 후보자는 그렇고, 어, 진짜 이제 뭐, 어, 고비는 그 이유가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또 김상조 공정위원장 후보자 이런 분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위장전입뿐만 아니고 어, 다운 계약서 작성 의혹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낙연 후보자는 지금 이제 대승적 차원에서 협조를 하셨는데 이 나머지 후보들은 어떻게 지금 들여다볼 생각이십니까?
네. 그 말씀대로 총리 후보자 인준 처리하자 이렇게 나섰다는 것과 다른 공직자들의 그 위장전입 문제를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기로 한 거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서 제기된 의혹만 봐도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고요.
네. 네.
또 제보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또 일부 언론이 추가로 의혹을 제기할 거라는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서 지금 단계에서는 뭐라 말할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김상조 후보자의 청문회는 이번 주 금요일로 잡혀 있죠.
네.
그리고 강경화 후보자 청문회 일정은 아직 날짜를 확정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이번 총리 인준안 처리에 협조하기로 하면서 청와대도 이제 후속 인사 원칙을 밝히겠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그것도 변수가 될 거고요.
네.
또 그 기준이 국민이 납득할 만하고 또 다른 후보자들이 그 기준에 맞으면은 통과가 되는 것이고요.
네.
또 기준이 불합리하다라고 국민들이 보거나 또 후보자들이 제시된 기준에도 부합하지 않게 되면은 공직을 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뭐 결국은 국민 눈높이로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의 문제라고.
강경화 후보자의 경우는 어, 위장전입을 당초 이제 해명했을 때는 어, 친척집이라고 해명했는데 이것이 이제 어, 이화여고 은사님 교장의 어떤 전세권이 있는 주소로 이제 밝혀져서 거짓말 논란이 좀 있었고, 어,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어,
저, 뭐, 의원의 한 사람이 저한테 견해를 뭐 물으시는 거는 뭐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 국민의 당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 뭐 아직은 입장을 정리해서 밝힐 상황은 아니고요.
네. 네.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인사청문회 일정이 잡히고 구체적으로 청문 저 위원이라고 하는 게 이 경우는 이제 저 외통위원들이 하는 것인데 점점 당의 입장을 정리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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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거 이제 어, 이런 인사청문회 앞두고 후보자들을 이제 어, 내놓게 될 조각을 할 경우에 어, 보통 이제 통상 뭐 한두 분은 또 낙마하는 케이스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 야당 입장에서는 어, 그런 어떤 좀 그것도 염두에 두고 어, 바, 뭐 정부가 원하는 대로 다 통과시켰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누구누구를 통, 어, 낙마시킨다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움직일 수는 없는 것이죠.
네.
그러나 인사청문회를 하는 과정에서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봐도 아, 저분은 국무위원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과연 있겠나 하고 심각한 의문이 제기되면은 그건 자연스럽게 그 낙마를 하게 되는 현상으로 이어지죠.
네. 네. 네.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어, 우리 최명길 의원께서도 문자 폭탄 좀 받으십니까?
<laughs> 왜 안, 왜 안 받겠습니까?
네. 아, 받고 계시는군요. 어제 이제, 어, 주승용, 이언주 의원이 결국 그 문자 폭탄 뭐 만 통이 넘었다 이래서 결국 전화번호를 변경했던데, 어, 당 차원에서
요즘 의원님들, 예, 의원님들 서로 전화해보면 전화번호 변경됐다고 안내가 되는 경우가 사실 많이.
아, 아, 그렇군요. 아, 전화번호 변경됐다고 안내가 되면 그 전화번호 또 갈 거 아닙니까?
아, 변경 번호를 알려주진 않고요.
네.
보통은 변경 전 전화번호를 보좌진이 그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어, 그래서 보좌진이 본래 등록된 번호에서 전화가 왔을 때는 안내를 해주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는, 보통의 경우는 안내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 바뀐 번호를, 어, 뭐 정당 관계자들이나 지지자나 아니면 뭐 국회 그 관계자들한테는 쉽게 알게 되지만 일반인들한테는 접근은 잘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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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차원에서 어, 단호한 대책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제 김동철 원내대표가 밝힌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어떤 좀 대책을 마련하고 계십니까?
신고하더라도. 많은 얘기들이 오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문자 폭탄 온 것 중에서 뭐 물론 뭐 건전한 비판의 견해를 밝히는 것도 있죠.
네. 네. 아, 네.
예, 그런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고, 인신공격 발언이라든지 똑같은 내용을 반복적으로 보낸다든지 심지어는 가족 사진을 어디서 구해서 가족 사진도 보내면서 잘 뭐 지내봐라 뭐 이런 식의 사실상 협박을 한다든지 이런 행위들은 사실 어, 당 차원에서 그런 식의 문자를 보낸 분들의 번호는 쭉 정리해서 확보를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음. 어. 아.
그 부분은 때가 되면은 일정한 절차를 거쳐서 법적 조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검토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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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의원들한테는 또, 어, 뭐 성모욕적인 그런 또 문자들도 많이 온다고 하니까요.
일일이 내용을 그 밝히게 되면 참 듣는 사람이나 어, 말하는 입이나 전부 좀, 좀 더러워지고 어, 정신이 피폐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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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당 차원에서 이제 그런 리스트를 만들어서 법적 대응을 지금 검토하고 계시다는 얘기고, 어, 관련해서 뭐 청와대 그 탁현민 행정관이 과거에 여성 뭐 비하 책을 써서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까지도 뭐 야당이 지금 물러나라, 사퇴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당, 당 대변인들이 뭐, 저 간략한 논평을 냈지만, 뭐 받아들이는 거야.
네.
국민들이 이제 그 평가를 하는 것이고요.
네.
어, 청와대 일개 행정관의 거취에 대해서 공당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뭐 더 이상 평을 또 내기 하겠습니까?
네.
알아서 판단할 일이죠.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뭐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김종인 어, 전 더불어민주당 뭐 대표와 이제 친분이 있으신데 이, 이분, 어, 이분께서 이제 어, 국민의당 뭐 비대위원장 영입을 시도했었는데 고사했다고 저희가 듣고 있고요. 어, 당분간은 어떻게 정치적 역할을 안 하십니까?
그건
어떻습니까?
뭐 그분이 한 정치적 역할이라는 게 이제 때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랐는데 지금도 어 그 개인 사무실에서 찾아오시는 분들과 대화 나누고 하는 것들이 어찌 보면 광범위한 의미의 정치라고 볼 수는 있는데요.
네. 네. 네.
특별히 어느 정당에 들어가서 정당 관계자들과 관계하고 어떤 하는 일은 하지 않으실 걸로 본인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문재인 정부가 뭐 지지를 국정 지지도가 지금 높은 상황인데 좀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간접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으신가요? 어떻습니까?
아무런 뭐 평가 같은 말씀은 없으시고요.
네.
네, 그냥 상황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하기를 기대하고 계시겠죠.
아, 잘하기를. 네, 알겠습니다. 국민의당 원내대변인이시죠? 최명길 의원과 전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